오케이. 어. 오케이. 우리 겁쟁이. 자, 옳지. 오케이. 아이, 괜찮아. 이리 와. 너 또 그러면 안 돼. 자, 겁쟁이 안 한다 그랬잖아. 자, 빨리. 이리 와. 아이, 맛있다. 자, 자, 빨리 오세요. 오케이. 어. 오케이. 우리 겁쟁이. 아, 날씨가 너무 춥다, 그지? 오, 저 아저씨 저기 일로 온다. 어, 괜찮아. 오, 그쪽에서 구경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요, 잠깐만요. 음. 어, 보스, 잠깐만. 보스, 잠깐만. 입김이 막 나온다 봐. 그지? 아휴, 춥다, 춥다. 겨울이 오늘 너무. 아까 아우라하고, 이 박사하고, 세분도 지리 형님한테도 다 했어. 천천히, 괜찮아. 됐어? 자, 보스 이리 와. 자, 옳지. 오케이. 아이, 괜찮아. 이리 와. 너 또 그러면 안 돼. 자, 겁쟁이 안 한다 그랬잖아. 자, 빨리. 이리 와. 아이, 맛있다. 자, 자, 빨리 오세요. 빨리. 다시. 괜찮아. 안 놔줄 거야, 이제. 아빠도 끝까지 이제 너 손에 와서 먹을 때까지 할 거야. 자, 빨리. 자, 자, 아, 맛있다. 자, 빨리. 빨리. 겁쟁이가 이제 공격 안 한대. 빨리. 자, 오세요. 오케이. 자. 빨리. 아이고, 또 저 아저씨 와. 잠깐만, 아저씨 옷. 자, 괜찮아. 자, 할 수 없어. 저 아저씨 때문에 여기 놔줄게. 내려와. 빨리. 응. 너 아저씨 때문에 내가 봐주는 거야. 아저씨 저 오토바이 이거 때문에 하니까.
안 그러면 이제 봤지? 너 그냥 손에 봐봐. 겁쟁이 또 공격하니까 어? 보스가 못 먹잖아. 자, 다시 와. 알았어. 자, 알았어. 이제 공격하면 안 돼. 자, 먹고 이제 양보하고 해야지. 자꾸 네가 공격하니까 보스가 못 먹잖아. 옳지. 봐, 또 공격한다 봐. 겁쟁이가 봐. 너 자꾸 손에서 안 먹으니까 공격하잖아. 자, 자, 겁쟁이 공, 저기 뭐야. 손에서 먹게 하자. 자, 자, 알았어. 빨리 손에서 먹으라 그러잖아. 봐. 너 손에서 안 먹는다고 공격하잖아. 이제 또 반대로. 자, 빨리. 아, 빨리 손에서 먹으래. 안 그러면 또 겁쟁이 공격한다. 빨리. 자, 빨리 오세요. 자, 여기 놔줄게. 오케이. 빨리. 안 그러면 또 공격해. 자, 이리 와. 공부 안 돼, 겁쟁이. 빨리 내려와. 오케이. 또, 또 공격한다, 봐. 너 자꾸 손에 안 먹으니까 봐. 공격, 안 그러면 계속 공격한다, 빨리. 자, 빨리 와. 자, 겁쟁이 와, 먼저. 다시. 겁쟁이 먹고 그러면 다시 보스 먹자. 자, 빨리. 못, 서로 못 먹게 하면 안 돼. 빨리. 빨리 와. 내려와, 이제. 다시 내려와, 이제. 빨리. 내려오세요. 빨리. 빨리 내려와. 빨리 보스 내려와서 먹어, 이제. 겁쟁이 안 그러면 공격한다, 또. 빨리. 옳지. 또 공격하네. <laughs> 알았어, 알았어. 겁쟁이 앉아 손에 먹자. 알았어. 자, 알았어. 이리 와. 오케이. 빨리 오세요. 자. 응? 손에 와서 안 먹는다고 공격하잖아. 어? 너 겁쟁이 말을 들어야지. 그러니까. 응? 왜 아빠 말을 안 듣고, 어? 겁쟁이가 너 손에서 안 먹으면 공격한다고 그러면은, 응? 그거 하잖아. 됐다, 앉아, 간다, 앉아, 갔다. 와, 이제. 자, 빨리. 이제 겁쟁이 이제 양보했대. 빨리 와, 내려와. 빨리. 어, 이제 겁쟁이 공격 안 한대. 빨리. 또, <laughs> 또 공격한다, 이놈 새끼. 아, 안 하고, 구경 안 하고 이제 간대. 자, 빨리. 자, 구경 안 하고 간대. 내려와, 빨리. 자, 그만. 자, 여기 놔줄게. 내려와.
자, 예. 자, 갔다. 빨리 앉아. 갔다, 빨리. 내려와. 겁쟁이 갔다, 빨리. 내려와. 겁쟁이 갔다, 빨리 내려와. 빨리. 괜찮아. 앉아. 겁쟁이 안 온대. 빨리. 내려와. 어, 겁쟁이 갔다, 빨리. 자, 내려오세요. 빨리. 괜찮아. 할머니 구경해도 돼. 빨리. 자, 괜찮아. 내려와. 자, 빨리. 너 안 그러면 또 겁쟁이 공격한다. 빨리.
그, 그, 날라갔다.
할머니. 응, 알았어. 자, 빨리 먹어. 안 그러면 겁쟁이 또 공격한다. 응. 네가 손에서 안 먹으니까 자꾸 공격하잖아. 겁쟁이 하지마. 공격하지 마. 그래, 이제 겁쟁이 먹고 앉아서 양보해. 아이고, 우리 겁쟁이가 대장이니까 그냥 꼼짝을 못 하는구나, 우리 보스가. 응? 손에서 안 먹는다고 봐. 공격하는 거 봤지? 어? 너 그러니까 겁쟁이 말 듣고 손에서 먹으라고 먹어야지. 왜 안 먹고 자꾸 땅에 놔달라 그러니까, 응? 아, 땅이래. 그 위에 놔달라 그러니까 겁쟁이가 공격하잖아. 야, 이제 겁쟁이 양보해. 아니야, 산비둘기야. 산비둘기, 산비둘기, 산비둘기 저 뒤에서 지금 그러고 있네. 자, 겁쟁이 이제 양보해라. 버섯도 좀 먹자. 아니, 산비둘기, 산비둘기. 저 산비둘기 있잖아, 여기. 산비둘기가 지금 여기서, 응? 어, 양보했다. 앉아, 먹어. 옳지. 양보했다. 산비둘기가 놀러 왔대. 가고. 버스 먹는다고 산비둘기가 놀러 왔어. 산비둘기라 뽀시락뽀시락 하니까 신경 써요. 할머니가 그냥 옆에 귀찮게 했어. 됐어?